오월 십오일 월요일 장마감 후 시간외 거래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수많은 시간외 상승 하락 종목 중에서도 거래대금 삼억 원 이상 등락률 삼 퍼센트 이상인 종목들만 추렸습니다. 먼저 오늘 시간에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을 보겠습니다. 총 열두 종목으로 이중 시간외 상한가 종목은 가온전선과 JYP Ent 두 종목입니다. 오늘 시간외 장에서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실적으로 좌우된 모습이었는데요. 먼저 가온전선과 JYP Enter가 장마감 후 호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두 종목 모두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는 소식에 매수세가 강하게 몰린 모습이었고요. 다음으로 에스엘과 서연이화도 장마감 후 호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강세를 이어갔네요. 한편 에스제이엠그룹주들도 장마감 후 실적을 발표하며 나란히 강세로 마감했고요. 이어서 파마리서치도 실적 발표에 강세였습니다. 다음으로 소니드는 장마감 후 이차전지 배터리팩 토털 솔루션 기업인 코벳을 인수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에 시간외 강세로 마감했고요. 이어서 아진산업은 오늘 자동차 부품 테마 상승 속 일 분기 호실적 소식이 동반되어 본장에서 십 퍼센트 상승 마감 후 시간외 강세를 지속해나갔습니다. 다음으로 세토피아는 장마감 후 영업이익과 순이익 모두 적자가 지속된 실적을 발표했지만 시장에서는 적자폭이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줄었다는 부분이 부각된 모습이었고요. 이어서 윈텍은 라이트론이 윈텍 주식 백구십만 주를 양수한다는 소식에 본장에서 십이 퍼센트 상승 마감 후 장이 끝나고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를 띄우며 시간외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하이드로리튬은 수산화리튬 제조 기술에 대한 산통부의 신기술 인증을 받았다는 소식에 본장에서 오 퍼센트 상승 마감 후 시간외 강세를 이어갔네요. 다음으로 오늘 시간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총 열세 종목으로 이중 시간외 하한가 종목은 엔브이에이치코리아와 자이글 두 종목입니다. 먼저 엔브이에이치코리아는 장마감 후 삼백억 원 규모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소식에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에는 엘엔케이바이오가 같은 이유로 시간외 급락했었죠. 다음으로 자이글은 장마감 후 유상증자 결정 정정 공시를 띄웠는데요. 유상증자 예정일을 비롯한 관련 날짜를 연기한다는 소식에 시간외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티에이치엔은 오늘 자동차 부품 테마 상승 속 본장에서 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지만 앞쪽에 매물대를 두고 있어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모습이었고요. 한편 코스텍시스는 장마감 후 어닝쇼크 실적을 발표하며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뷰노와 라온텍은 모두 장마감 후 혹은 장마감 직전에 나온 실적 발표로 인해 시간외 약세로 마감한 모습이었고요. 이어서 애경케미칼과 티에스이도 장마감 후 실적을 발표하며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한편 코스메카코리아는 최근 후 실적 발표 후 오늘도 강세를 이어오다가 장마감 후 투자주의 공시가 뜨면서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강하게 나온 모습이었고요. 이어서 상신이디피는 장마감 후 실적 발표를 하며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한편 크리스탈 신소재는 지난주 고품질 그래핀 용액 개발 성공 소식에 삼 일 연속 상한가를 갔던 종목인데요. 오늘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하면서 시간외 차익 실현 매물이 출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이지는 장마감 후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 공시와 적자지속 실적 발표 소식에 시간외 약세로 마감했고요. 한편 현대무벡스는 저번 주 금요일 장마감 후 추가 상장 공시를 띄우며 오늘 본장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던 종목인데요. 이런 약세가 시간 외에서도 이어졌습니다. 끝으로 전일 시간외 등락률 탑 파이브 종목들이 오늘 어떻게 되었는지 추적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전일 시간외 상승 종목 중 일 위였던 코리아에프티는 전일 시간외에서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팔 점 오 퍼센트 상승에 그쳤습니다. 이 위였던 대한제당호는 전일 시간외에서 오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삼 위였던 이브이 첨단 소재는 전일 시간외에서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십구 퍼센트로 더 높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 위였던 애경케미칼은 전일 시간외에서 사 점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십 점 이 퍼센트로 더 높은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 위였던 삼천리는 전일 시간외에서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지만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 오히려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일 시간외 하락 종목 중 일 위였던 엘엔케이바이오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구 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이십이 점 구 퍼센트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이 위였던 위메이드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오늘 장에서는 그보다는 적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삼 위였던 위메이드맥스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하락했고 오늘 장에서는 그보다는 적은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사 위였던 마니커 에프엔지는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삼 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 오늘 장에서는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로 더 많이 하락했습니다. 오 위였던 한국카본은 전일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 오늘 장에서는 그보다는 적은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시간외 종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